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coughs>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알 때 하나님의 모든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왜 우리가 전도를 강조하냐? 영혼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 세상에 있는 것, 없어질 것에 집착하다가 인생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다 없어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강남 가장 큰 대로변에 주인이 없는 땅이 10,000평이 있어, 10,000평이. 근데 이제 추측할 때 이제 박근혜 대통령 그 정치 자금을 관리하는 사람이 그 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수천억, 수조 되겠지. 근데 그분이 돌아가시니까 그게 자기 것 돼버렸어. 그러니까 아, 세상에 그렇게도 흘러가는구나. 그러니까 정치자금 조달할 때 거기다 이제 어느 지역 개발해가지고 거기서 많은 돈을 갖다가 이제 정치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돈을 자기가 이제 관리원이거든. 막 맡아가지고 관리하는 사람인데 그분이 돌아가시니까 그게 자기 것 돼버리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다 그건 남의 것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도 나중에는 그 다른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왜 전도가 중요하냐? 우리는 있다가 없어지는 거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영혼은 영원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강조 전에 옷보다는 몸이 중요하고 몸보다는 마음이 중요하고 마음보다는 영혼이 중요하고. 그래서 이 전도는 하나님의 계획이요 주권이요 가장 큰 축복을 누리는 길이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축복을 찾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면 전도는 뭐냐? 전도는 예비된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를 만나는 것. 이게 바로 전도입니다. 하나님은 전도를 통해서 선택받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겁니다. 전도는 내가 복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을 최고로 누리는 것이 바로 전도예요. 그런데 이 전도는 영안이 열린 사람만 하게 돼 있어요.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안이 열리는 사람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현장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그래서 현장을 못 보는 사람은 육신의 눈은 떴지만 영적으로는 장님입니다. 못 봐요. <coughs> 왜 현장이 중요하냐? 모든 사람이 현장에 있잖아요. 현장에. 그렇잖아요. 모든 사람이 삶의 현장에서, 모든 사람이 바닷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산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삶의 현장에 사람이 있다니까. 또 알아야 할 것은 모든 문제도 현장에서 있다. 사마리아 여기 읽으면서 봤잖아요. 사람도 현장에 있고 문제도 현장에 있다는 사실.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걸 알아야 됩니다. 현장을 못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영적인 말씀인데 그 말씀을 육신적으로만 깨달아서 그래요. 말씀을 육신적으로만. 그래서 거의 다 어떤 율법이나 윤리, 뭐 전통, 모범, 이런 거. 말씀은 영적인 말씀인데 말씀을 육신적으로만 깨달아서. 얼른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은 노예에서 단순히 해방된 것 같아요. 아, 강대국에서 드디어 해방됐구나. 훌륭한 지도자가 나와서 드디어 해방됐구나. 약속하신 땅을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는 거야. 그게 아니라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 놓치고 우상 숭배하다가 복음으로 노예가 됐는데 유월절 피언약, 언약 회복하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구나. 또 세계복음화 해야 되기 때문에 가나안 땅 가게 하시는구나. 이걸 못 깨달았는데, 그래서 그걸 영적인 사실을 못 깨닫고 육신적으로만 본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 1세들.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 문제가 딱 터지면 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구나. 문제 터지면 아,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려고 그러는구나. 문제 생기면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시는구나. 이걸 봐야 할 텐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지? 말씀을 육신적으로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사람 만나면 사람 이야기 하지 말고 하나님 이야기 해야 돼요. 거의 다 사람 이야기 하잖아. 사람 이야기. 뭐 이러니까 되고 저러니까 되고 이리 안 되고 저런. 사람 얘기하면 죽습니다. 하나님 이야기 해야 돼요. 그리고 현장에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안 되는 사람. 거의 다 영적으로 눌린 사람들, 그리고 정신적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 또 우상에 눌려있는 사람들, 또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현상만 보면 안 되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배경, 이면, 내면 거기다가 답을 던져버려야 돼요. 그러니 안 되는 사람들은 다 세상 이야기, 사람 이야기, 육신 이야기 합니다. 근데 되는 사람들은 계속 말씀 포럼, 계속 기도 포럼, 계속 전도 포럼 하자. 그 사람만 되게 돼 있어요. 다 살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원은 뭔가? 구원. 구원은 과거 문제 해결하는 것입니다. 과거 뭐지요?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났죠. 이거 해결돼요. 구원받으면 사단에서 죄에서 지옥에서 빠져나오잖아요. 과거 문제 해결. 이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을 안 믿고, 이게 원죄입니다. 그리고 계속 불신앙하고 사단 세력에 잡혀 있었어요. 여기서 빠져나와 버려. 그러니까 과거 틀을 깨라 이 말은 불신앙의 틀을 깨라 이 말이에요. 지금. 과거 틀을 깨라 말은 육신의 틀에서 깨라 이 말이에요. 지금. 육신적인 거, 불신앙, 그거 깨는 게 옛틀입니다. 옛틀 깨라 하니까 뭐가 옛틀입니까? 늘 불신앙했던 거, 늘 세상 이야기, 사람 이야기하고 육신 이야기했던 거, 그 틀에서 빠져나와야 돼. 그럼 새 틀은 뭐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나가는 것. 그 새 틀. 또 구원은 과거 문제뿐만 아니라 현재 문제 해결하는 겁니다. 현재는 우리가 구원받으면 과거 해결되기 때문에 영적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천국만 가는 게 아니에요. 죄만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현재 영적으로 승리하는 거랍니다. 현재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권세, 축복을 내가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미래 문제, 내세 문제 해결됩니다. 다시 말해 빌립보서 3장 20절 천국 시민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배경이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죄 없는 사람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가요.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죄 용서를 못 받은 사람이 가는 거예요. 이런 각도에서 보지 않으면 전도는 불가능하고 응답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이해하고 영적 사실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혼을 붙이시는 거예요. 지금 오늘 여기 어디입니까? 사마리아 아닙니까? 사마리아. 완전히 버림받은 땅, 우상의 도시, 저주받은 땅, 아무도 안 가는 땅이에요. 거기에 이 비밀을 아는 중직자 빌립이 가잖아요. 가지고 그 사람에게 답을 줘버려, 다. 그리스도. 그냥 빌립이 이 답을 줬단 말은 사마리아 현장이 어떤 현장인가 알았어. 사마리아 현장. 거기를 갔단 말은 사마리아가 어떤 땅인 줄. 가지고 헛소리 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 가지고 윤리, 도덕, 육신 이야기, 사람 이야기, 세상 이야기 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막바로 그리스도를 전파했잖아요. <clears throat> 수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고 무슨 말이죠? 영적 문제 치웁니다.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육신 문제 해결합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삶의 문제 해결. 그래서 복음은 모든 문제 해결이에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했어요. 그리스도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는 영적인 문제, 육신 문제, 모든 삶의 문제 해결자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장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돼요. 사람 만나면 세상 이야기, 사람 이야기 그 말하지 말고 자꾸 하나님 말씀 이야기 해야 돼요. 그러면 다 살아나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 영적으로 눌려 있습니다. 또 정신적으로 다 시달리고 염려, 낙심, 두려움 다 있습니다. 거의 다. 그러니까 마귀 종노릇 하잖아요. 우상숭배하고 종교생활하고. 나중에 안 가봤는데 옆에 그 절간이 부흥돼가지고 뭐 크게 넓게 확장했다네요. 그래 이 지역에서 이제 장사를 온 사람들 보면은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하기가 몸부림치잖아요. 이 중불로다가 구두고 그래. 아, 예수님하고 사단하고 뭐 싸움이 되겠습니까? 가 있기만 하면 그래서 옆에 기도만 해도 흑암 꺾여버려요. 귀신 못 옵니다. 불 켜놓으면 어둠 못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있는 현장의 사람들이 이런 상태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육신적으로 볼 때는 뭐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옷 입고 다니고 밥 먹고 화장하고 그건 보이는 현상인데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로 여기 이거 현장 보는 눈이 확 열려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모든 사람 살리기를 바랍니다. 다 살려버려요. 만난 사람에게 다 답줘버리고 다 살려버려요. 그래 지난번에 그 산업인 만났는데 거래처가 한 300개 된다더만. 그 이름 다 적어놓고 기도하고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모든 사람이 축복받도록. 그럼 거래처가 다 사업이 잘 되면 네 사업이 가만히 있어도 잘 되겠냐 잘 못 되겠냐? 아니, 잘 될 것 같은데요. 그럼 거꾸로 이야기해봐. 거래처 300개 다 망해버리면 네 사업 잘 되겠냐 안 되겠냐? 저도 망할 것 같은데요. 거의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살려버려.
만난 사람 다 살리길 바랍니다. 다 살려야 돼. 이게 그래서 현장이라는 의미 깨달아. 현장. 우리 다락방 3대 요소가 있으면 처음에 깨달아지 못 깨달아. 첫째, 메시지. 둘째, 현장. 세 번째, 제자입니다. 메시지가 다릅니다. 다락방 메시지는 완전히 영적인 메시지. 아시겠죠? 영적인 메시지. 그리고 완전히 현장에 필요한 메시지. 현장에 있는 사람에게 딱 맞는 메시지. 이 사실을 메시지와 현장을 아는 제자. 아무리 열심히 해도 메시지 모르면 안 되죠. 60 메시지, 이 메시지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현장 모르면 아니에요. 그래, 메시지, 현장, 일꾼. 이게 우리 전도자의 3요소입니다. 메시지, 현장, 일꾼. 메시지를 알게 되면 현장이 보여요. 현장이 보이면 가슴이 뜨거워져. 요게 이제 제자의 3대 요소입니다. 초창기 이 말 많이 했잖아요. 메시지 깨달았냐? 모르면 못 깨달았구만, 깨달았구만. 그럼 어떤 사람은 너 합숙 몇 기야? 그러면 일기라고 하면 일기 앞에 다 기가 죽어. 아, 일기, 일기. 그러니까 이제 어떤 목사님은 늦게 시작해가지고 합숙도, 팀 합숙도, 신학원도 계속 떨어지니까 내가 일기를 한번 해야 되겠고 목회대학원에 자기 일기를 했다, 일기. 나도 일기가 있다, 일기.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현장 다 살리길 바랍니다. 우리는 답이 있어요. 주기만 하면 돼. 사마리아가 지금 완전히 우상숭배하고 영적 문제 심각하고 귀신 들리고 불치병자가 막 시글시글 디글디글하고 그래가지고 그리스도 딱 전파하니까 귀신들이 소리지며 막 떠나가고 안진병이 중풍병자 막 불치병자가 치유되고 그 성에 기쁨이 충만했다. 무너진 삶이 회복이 되고 이 응답의 주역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복음 깨닫게 하셔서 현장에 아무도 줄 수 없는 답을 주는 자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아무도 볼 수 없는 현장을 보게 하시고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현장으로 우리를 보내시고 아무도 줄 수 없는 그 답을 줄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현장에는 겉으로 볼 때는 옷 입고 차 타고 밥 먹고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눌려있고 정신적으로 방황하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점술과 굿과 부적 이걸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수많은 사람이 질병으로 실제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 답 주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리는 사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